그 자전거 도로 관련해 가지고 뭐 과장님도 그렇고 국장님도 한번 다 다녀오셨지 않습니까?
예.
저희들하고 다녀오셨는데 도로 자체, 자전거 도로 자체 신설은 어렵지만 시설 기준에 맞는 자전거 도로 보행자 겸용 도로들 있지 않습니까?
예.
이제 자전거들이 이게 진행해 가면서 시설 기준에 맞는 쪽은 그렇게도 한번 개설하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십시오. 상으로도 한번 그렇게 해보는 게 아무래도 이게 자전거를 활성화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거제 중앙로 그 축협 사거리에서 용산교차로 보행, 보행자길 정비사업, 이거는 이제 축협 방향 그 방향 쪽 말씀하시는 거죠. 그 올라가는 거.
예, 예.
예.
축협사에서 용산교차로까지 해가지고.
이제 그 반대편 쪽 말씀하시는 그것도 이제 주민들이 이야기를 하시는 게 우리 기존에 우리 띠녹지처럼 이렇게 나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게 있으면 보행자들 교행 자체가 안 되니까 동일하게 좀 제거를 해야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번 걸어보시면 두 사람이 교행하면 이게 이게 옆으로 비껴나가기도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마 나무도 우리 지금 반대편 한 것처럼 그렇게 제거를 해달라고 주민들이 요구를 하시니까 한번 실제 현장에 나와서 한번 보십시오. 지금 상태로서 정비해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대편 쪽 대동다수 쪽 있는 그 방향 정비한 것처럼 그렇게 정비해야지 보행자길 정비가 제대로 될 겁니다. 그건 한번 나가서 보시면 아실 겁니다. 걸어보시면 바로 그건 아실 거니까 한번.
알겠습니다.